스마트폰으로 팩스 보내기, 모바일 팩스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모바일 팩스를 다운받겠습니다. 팩스라고 쓰시면 모바일 팩스 나옵니다. 클릭하시고 설치하세요. 설치가 다 되었습니다. 홈 화면에서 모바일 팩스 열어보겠습니다. 모바일 팩스 접근 권한 안내 나면 다시 보지 않기 눌러주세요. 그리고 액세스 허용, 관리 허용, 미디어 허용, SK텔링크 이용약관 동의 페이지 나오시면 필수 항목에 체크하세요. 체크, 체크, 체크. 다음, 본인이 사용하는 팩스 번호가 있으면 그걸 사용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없다면 신규 가입하시면 되십니다. 다음, 팩스 번호는 무작위로 추출됩니다. 그 중에 하나 선택하시고 다음, 내 연락처에 등록 한번 해볼게요. 등록, 저장할 위치 선택하시고요. 이름 바꾸실 수 있습니다. 그냥 저는 내 모바일 팩스라고 하고 저장하겠습니다. 저장. 지인들에게 내 팩스 번호를 알리려면 공유할 수 있어요. 텍스트 누르시고 트위터나 카카오톡, 기타 등등 SNS로 공유하세요. 뒤로 가서 모든 게 완료되었으면 확인 눌러주세요. 홈 화면에서 모바일 팩스, 팩스는 문서 사진이나 인물, 배경사진, 신분증 이렇게 구분해서 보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저는 배경사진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배경사진 선택하시고 갤러리에서 사진 선택, 선택하시고 완료 누르시면 사진이 보여지고요. 사진 끝점을 잡아서 움직이면 변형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한번 변형을 해서 보내보겠습니다. 변경됐습니까? 물어봅니다. 예 누르시고 이런 모양이 팩스로 보내질 예정입니다. 사진이 다 완료가 됐으면 보내실 팩스 번호 일단 저는 저에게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팩스 발송 누르시면 팩스가 발송됩니다. 그리고 팩스 한번 보낼 때 문자 요금이 부과되는 거 주의하세요. 발송 내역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발송 내역 누르시면 내가 보내고 있는 발송 상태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발송 중에서 발송 완료되었습니다. 이것은 데이터 속도에 따라서 시간이 좀 다르게 나올 수 있습니다. 수신 내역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수신 내역 누르시고 파일 누르시면 수신 내역 보여집니다. 보낼 때는 컬러가 받을 때는 흑백이네요. 그런데 내 팩스 번호가 뭐였더라? 걱정하지 마세요. 내 팩스 번호는 항상 여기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언제든지 모바일 팩스 앱으로 팩스를 보낼 수 있습니다.